인터넷에 암과 관련된 많은 콘텐츠들이 올라와 있어서 이제 환자분들이 정말 맞는 얘기인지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유튜브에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진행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의료진이 말해주지 않는 비밀을 알려주는 건강건강티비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암에 걸리면 암세포를 제거하는 것이 최우선이라고 알고 계셨을 텐데요. 이제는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바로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돌리는 것입니다. 암은 정상세포에서 초기 암세포, 줄기 암세포로 악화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원래 과학자와 의사들은 이것을 되돌릴 방법이 없다고 생각해서 수술로 제거하거나 고통스러운 항암 치료를 권했는데요. 멀쩡한 조직까지 함께 제거되는 문제와 더불어 내성 때문에 점점 더 독한 항암제를 써야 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줄기 암세포가 초기 암세포를 거쳐서 정상세포로 돌아갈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열쇠는 바로 후성유전학입니다. 후성유전학이란 환경적인 요인이나 화학적 변화에 따라 유전자가 활성화 또는 비활성화될 수 있음을 연구하는 학문으로 암 치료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학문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에는 암 발생 원인 대부분이 유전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연구를 하면 할수록 유전자가 미치는 영향은 극히 적고 후성 유전이 구십 퍼센트 이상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후성유전학은 환경적 요인이랑 이 유전자가 발현하는 데 있어서의 상호작용들을 규명함으로써 암 말고도 여러 가지 질병의 발생이나 예방, 치료를 탐구하는 이제 굉장히 이제 유망한 분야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실제 임상 현장에서 적용을 할 수 있는 치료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측면이냐라는 부분에서 이제 고민을 좀 해보자면, 암 줄기세포를 정상세포로 돌린다라는 연구 자체는 시험관에서만 진행됐던 부분들이고 줄기세포의 일부 하위군에서만 발표가 된 부분들이긴 합니다. 전도 유망한 부분들이고 더 많이 연구될 수 있는 이제 여지들과 분야들이 굉장히 많긴 하지만 실제 임상 현장의 치료의 패러다임에 이제 변화를 가져오는 학문이다라고 아직 보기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어느 하나만의 원인으로 이제 암 발생을 규명할 수 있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어서 이 후성 유전학 자체가 암 발생의 구십 퍼센트를 해당한다 이런 부분들은 근거 있게 얘기를 하기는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후성 유전학에 따르면 유전자는 환경적 요인이나 화학적 변화에 따라 스위치가 켜질 수도 있고 꺼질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암을 정복하려면 암을 유발하는 유전자 스위치는 끄고 암을 억제하는 유전자 스위치는 켜면 되겠죠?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총 여섯 가지입니다. 바로 스트레스 관리, 좋은 음식, 양질의 충분한 수면, 충분한 산소 공급, 건강한 장내세균 유지, 운동입니다. 이것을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딘 오니시 자연요법입니다. 이것은 딘 오니시 박사가 개발한 프로그램으로 총 네 가지 요소로 구성됩니다. 하나, 채식 위주의 저지방 식단입니다. 적색육, 가공육, 유제품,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정제된 탄수화물을 제한하고 채소, 과일, 통곡물, 콩류의 식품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요지입니다. 둘, 적당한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을 하루에 삼십 분 이상, 근력 운동을 주 이, 삼 회 해주시고 여기에 유연성 운동을 더해주시면 됩니다. 셋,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 등의 요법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조절하고 긍정적인 사고를 하고 과거나 미래가 아닌 이 현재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넷, 사회적 지지 및 긍정적인 인간관계입니다. 가족, 친구들과 유대감을 쌓고 정서적인 지지를 받아보십시오.
영상을 보다 보니까 굉장히 저도 설득되는 <laughs> 느낌인데요. <laughs> 암 자체의 발생은 단일적인 원인에 의해서 발생되는 건 아니고 뭐 유전적인 소인, 뭐 후성유전학을 포함한 환경적 요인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뭐 스위치를 껐다 켰다의 개념으로 이거를 조절한다라고 생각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암 환자분들한테서 최소한의 이제 체력 유지, 그 다음에 삶의 질을 유지하고 그런 것들이 결국은 지속적으로 치료 과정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근간이 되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꼭 필요한 부분들이고 너무 좋은 얘기들이긴 합니다. 근데 이 자체만 가지고 이미 발생했던 암세포가 정상세포로 돌아온다거나 하는 부분들은 아닙니다.
딘 오니시 자연요법을 통해서 전립선암을 유발한 유전자의 변화를 관찰한 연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 개월 동안 전립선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딘 오니시 요법을 실천하게 했습니다. 생활습관 개선 후 오백 개 이상의 유전자 발현에 변화가 생겼는데 암을 촉진하는 유전자가 사백오십삼 개가 꺼졌고 암을 억제하는 유전자 사십팔 개가 켜지는 놀라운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수술이나 약물 없이도 전립선암을 개선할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말씀 주신 연구는 후성유전학을 찾아보시고 이제 막 공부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말씀하시는 이제 데이터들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사실 단기간에 이제 생활습관 교정들이나 이런 것들이 전립선 암 자체의 이제 유전자 발현에 이제 의미 있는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걸 시사하는 건 맞는데, 암의 분자 생물학적 특성에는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생존 여부, 전이 여부 이런 것들에 대한 궁극적인 결과를 제시해 주지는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논문들을 읽어보고 결과를 해석하는 데는 사실 많은 주의들이 필요하긴 합니다. 굉장히 적은 수에서 진행됐던 부분들이고, 비교를 할 수 있는 대조군이 분명한 연구들도 아니었고, 또 하나는 여기에서 포함됐던 전립선암 환자분들은 대다수가 조심스럽게 경과를 지켜보면서 정기적인 추적을 할 수 있는 저위험군의 이제 전립선 환자분들이 포함이 됐습니다. 많이 항암 치료를 받거나 수술을 하거나 한 질병 부담이 크고 진행 속도가 빠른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고려를 하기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이런 것들이 차곡차곡 누적되면은 outcome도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의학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도 소규모의 모수를 대상으로 하고 그게 근거가 쌓이면 대규모로 해서 소규모에서 보여줬던 데이터들이 실질적으로 대규모 환자를 대상으로도 효과가 있는지를 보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일 상, 이 상, 삼 상 이제 임상 연구들이 진행이 됩니다. 좀 더 잘 디자인된 연구를 통해서 이러한 유사한 결과가 다 나왔다, 이런 것들이 계속 쌓이면 의미 있는 결론이 돼서 더 강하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이런 후성유전학을 포함한 여러 연구들이 굉장히 소규모의 이제 관찰 연구에 그치거나 하는 부분들이 많아서 근거 기반으로 봤을 때 얘기를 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연구는 딘 오니시 자연요법을 오 년간 시행한 전립선암 환자들에게서 텔로미어의 길이가 늘어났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텔로미어는 염색체 끝부분에 위치해서 세포가 분열할 때 염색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점점 짧아지고 일정 길이 이하로 짧아지면 세포는 더 이상 분열하지 못하고 노화하거나 사멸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돌연변이가 일어나면 암 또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딘 오니시 자연요법을 하는 환자들에게서 텔로미어가 오히려 길어지는 것이 관찰됐습니다. 딘 오니시 자연요법이 암 치료뿐만 아니라 수명 연장에 효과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텔로미어 <laughs> 그 텔로미어 길이가 길어지면 일반적으로 생물학적인 노화가 지연된다는 거는 맞는 얘기기는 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연구 결과들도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결과를 잘 살펴보고 해석하는 데 이제 중요한 부분들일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지금 얘기하시는 연구 결과들의 데이터들은 이제 굉장히 소규모, 이제 열 명 정도 되는 이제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이 됐었고, 무작위 배정됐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관찰식으로 사실은 이제 진행됐던 연구입니다. 중재군 말고 비교를 할 수 있는 대조군의 환자분들도 통제 변인들이 완전히 잘 조절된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려를 했을 때 좋은 디자인된 연구는 아닐 것 같기는 하고요. 그리고 텔로미어 측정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보시면 말초혈액에서 진행이 되기는 했습니다. 근데 암세포 측면에서도 보면은 텔로머레이즈의 이제 활성 증가를 통해서 텔로미어를 계속 유지를 함으로써 암세포도 이제 소위 말하는 사멸하지 않는 상태가 계속 지속되면서 살아남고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임상 데이터들이 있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telomerase랑 관계없이 다른 루트로 텔로미어를 또 길게 유지를 함으로써 암세포가 살아남는다, 이런 데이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텔로미어의 길이가 이제 긴 거는 생물학적인 노화를 지연시킨다는 것도 맞지만 어떻게 보면 양날의 검이긴 한데 암세포의 측면에서도 텔로미어가 길게 유지가 되는 것들은 오히려 사멸해야 되는 세포들이 죽지 않고 남음으로써 이제 암세포가 지속적으로 체내에 있다는 것을 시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딘 오니시 요법과 함께 병행하면 좋은 것이 있는데요. 바로 고압 산소 치료입니다. 앞서 충분한 산소 공급이 몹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무엇보다 더 많은 산소를 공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고압산소 치료입니다. 고압산소 치료는 산소가 가득 찬 탱크 안에 들어가서 산소를 집중적으로 호흡하는 것인데요. 암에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텔로미어의 길이 또한 엄청나게 늘린다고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십 년 전 젊었을 때로 돌아간 정도라고 하니까 대단한 효과가 있는 것이죠. 실제로 미국, 이스라엘, 일본은 암 환자에게 고압산소 치료를 적극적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 <laughs> 저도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긴 한데, 고압산소를 실질적으로 의료 현장에서 쓰는 경우들은 잠수병이나 일산화탄소 중독 등의 이제 조금 제한된 경우들에서 사용하고 있고요. 어, 고형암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고압산소 치료를 쓰는 거에 있어서는 독성의 부분들을 더 우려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기간 고농도의 고압산소에 이제 노출이 되다 보면 세포 노화나 폐 손상 이런 부분들이 부작용들로 더 크게 올 수가 있다 보니까 고형암 환자의 치료에 있어서는 고압산소들을 표준 치료요법이나 이제 부차적으로 같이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미국, 이스라엘, 일본은 암 환자에게 고압산소 치료를 적극적으로 적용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근거가 있는 얘기인가요?
근거가 없는 <laughs> 얘기입니다. 마찬가지로 굉장히 적은 모수의 환자들을 가지고 얘기를 했고, 실질적으로 이제 여러 나라에서 고형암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보완대체 요법들을 사실은 연구를 하시는 부분들도 있는데, 아직 고압산소 치료들은 나름대로의 근거를 가지고 추천할 수 있냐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그 근거는 아직까지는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후성 유전 스위치를 끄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여기에 더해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서 내 몸속 암세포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체온을 올리는 것입니다. 암세포가 높은 온도에서 소멸된다는 것은 아주 잘 밝혀진 사실입니다. 체온을 올리려면 뭐를 해야 할까요? 이불 속에 들어가 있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항상 그렇게 있을 수는 없겠죠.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 첫 번째, 물을 많이 챙겨 마시는 겁니다. 물이 체온을 조절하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서 운동을 함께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우리 몸의 지방은 백색 지방과 갈색 지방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백색 지방은 체온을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고 갈색 지방은 발열의 역할을 합니다. 운동을 하면 열을 내는 갈색 지방이 많아지기 때문에 체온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 국소적으로 사십이 도, 사십삼 도 이상의 온열 치료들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고주파나 초음파를 유도로 해서 암이 전이가 돼 있거나 하는 부분들이 이제 열을 가하면서 치료를 하는 경우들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얘기하시는 것처럼 전신 체온들을 올리는 과정들이 결국 암 치료에 크게 도움이 된다, 암을 억제하는 영향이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근거는 없다고 <laughs> 생각이 되고요. 여기 영상에서 얘기를 하는 것처럼 수분 섭취가 체온에 도움을 주는 거는 맞는데 체온을 올리기 위해서 물을 먹는 행위도 약간 비과학적인 행위라고 생각이 되고, 특히나 이제 성인한테서 갈색 지방은 소아와는 다르게 굉장히 제한적인 곳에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색 지방은 실질적으로 저희가 뭐 항암 면역 효과나 암을 억제하는 과정들에 대해서 데이터들이 있지만 아직까지는 실험실 데이터들, 동물 연구나 기전 연구 정도의 수준에서만 발표됐던 부분들이라서 실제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적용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 조금 더 환자분들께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체온을 인위적으로 올리는 행위들이 항암 치료를 받는 환자분들한테서 주의를 필요로 하는 부분들은 이 항암 치료를 받는 환자분들이 발열이 생기는 경우들은 여러 가지 원인들을 감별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감염이나 약제 자체 부작용 때문에 생기는 발열, 이런 것들이 이제 항암을 받는 암 환자분들한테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열을 유발하고 체온을 높이는 행위가 진단과 감별을 이제 어렵게 만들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소개된 내용들 외에 또 황당한 치료법에 대해서 들으신 적이 있는지, 그리고 그런 치료들을 받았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 시일이 지났던 것 같은데 이제 개구충제 열풍이 있었던 것 같고, 꾸준하게 환자분들이 이제 외래에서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이 면역 보완 대체요법들을 <laughs> 많이 물어보십니다. 뭐 미슬토, 압노바, 뭐 고농도 비타민, 셀레늄 뭐 이런 것들을 맞는 게 도움이 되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실질적으로 아직까지 뭐 과학적인 근거 수준이 아직 뚜렷한 부분들은 전혀 없습니다. 특히 이제 고용량 비타민 주사 같은 경우에 이제 반복적으로 노출이 되다 보면 결석이 유발된다거나 신장 기능이 나빠진다거나 하는 부분들이 생길 수 있고, 최근 들어서도 몇 분 있기는 했는데 압노바나 이런 걸 맞고 주사 부위에 발적이나 괴사, 피부 문제가 생긴다거나 알레르기 반응이 굉장히 크게 생겨가지고 열이나 이런 것 때문에 고생을 하셨다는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약제들이 어쨌든 주장하는 바는 표준 항암 치료의 보완 대체, 이 면역력을 많이 끌어올려줘서 암 치료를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로 이제 많이 선전을 하고 있는데, 대다수는 끌고 오는 이제 데이터들이 디자인이 부실하거나 굉장히 소규모로 또 이루어졌던 연구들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는 환자분들이 치료하는 데 있어서 그런 것들이 좋으니 하셔도 됩니다라고 권해드리는 정도의 수준은 아닙니다. 효과가 아직 명확하게 입증된 바가 없으니 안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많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한테는 효과가 있었다. 아직 의사들이 연구가 잘 안 돼서 잘 모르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
있습니다. <laughs> 이거.
근데 이제 막 그렇게 말씀하시는 환자분들한테 저희가 막 정면으로 대놓고 막 반박하지는 않으려고 하고요. 저희는 사실 수술을 하고 보조항암요법을 하러 오시는 환자분들도 있고, 수술을 하기 전에 종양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항암 치료를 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장기전이 필요한 완치가 어렵고 생명 연장의 목표로 항암 치료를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 많이 오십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러한 환자분들이 뭐라도 더 치료 효과를 좀 더 극대화하고 잘 지낼 수 있는 방향을 고민해보기 위해서 생각하시는 부분들을 억지로 꺾어, 꺾거나 하는 것들은 최대한 지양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크게 부작용이 없거나 하면은 조금 같이 경과 추적을 하면서 이제 상태들을 모니터링하는 편이기는 합니다. 근데 그래도 불구하고 저희가 계속적으로 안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조심스럽게 계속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환자분들께 병원에서 받는 치료 외에 혹시 권하시는 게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기 진행성 암 환자분들의 항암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저는 생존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삶을 지내는 시간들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자주 드리거든요. 그만큼 삶의 질을 유지하면서 내가 한 사람으로서 얼마나 잘 지낼 수 있는 시간들을 연장을 하느냐가 사실은 굉장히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 저는 앞서서 말씀드렸던 기본적인 생활 습관들을 잘 유지를 하면서 체력들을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항암 치료를 하면서는 사실은 장기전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수반이 되고 내가 뚜렷하게 뭔가 소위 말하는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중대한 부작용이 아니더라도 시간이 갈수록 체력들이 떨어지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부작용들을 또 나름대로 잘 조절받으면서 쭉 잘 끌고 나가기 위해서는 근간을 잘 다져놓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생활 습관들, 뭐 운동, 좋은 수면, 그다음에 이제 균형 잡힌 식사 이런 것들을 또 말씀을 드리고요. 장기전인 만큼 환자분들이 치료를 하시면은 심리적인 부분들의 변화들을 겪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일상생활하고 이런 것들도 많이 달라지게 되고 부작용들이 오면서 증상들, 손발이 저리거나 머리카락이 빠지거나 이런 것들, 그다음에 나는 이때까지 하라는 거 다 하고 나쁜 거 다 술, 담배도 안 하고 잘 지냈는데 왜 나는 암이 걸려서 이런 부분들을 포함해서 우울, 불안 이런 것들이 같이 수반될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하고 도움을 받는 데 있어서도 가벼운 운동들이나 이런 것들이 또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가 건강한 사람들한테서도 꼭 필요한 좋은 생활 습관 유지들을 제일 먼저 그리고 강하게 권고드리긴 합니다.
오늘은 암세포를 다시 정상세포로 돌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암 환자분들 모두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건강건강티비였습니다.
이런 사이비 정보가 성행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첫 진단 당시가 이미 기수가 사 기다, 병이 많이 진행됐다, 예후가 좋지 않다. 사실은 어느 누구도 내가 암을 예상하고 오시는 분들은 없다 보니까 그런 정보들을 전달받는 데 있어서 굉장히 불안하시기도 하고, 치료 과정에 내가 앞으로 어떤 상황들을 겪게 될 건지에 대해서도 불안해하십니다. 근데 이런 보완대체 요법들을 사실 저도 이제 들으면서 아까 <laughs> 혹했다고 <laughs> 말씀드리긴 했는데, 과학적인 메시지들보다는 굉장히 희망적이고 직관적인 메시지들을 조금 더 전달하는 경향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약을 쓰면 얼마나 됐나요? 를 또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뭐 반응률이 사십 퍼센트고 이걸 쓰면은 무질병 진행 기간들은 평균적으로 뭐 육 개월이고 이런 수치적으로 데이터를 얘기를 드리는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환자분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냉정하고 딱딱하게 들릴 수도 있고, 어, 말 그대로 확률이다 보니까 사실 또 불확실성이 수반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병이 나빠졌다 하더라도 잘 지낼 수 있다는 이런 희망적이고 직관적인 정보들을 주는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끌려하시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자연치료, 비타민 요법, <laughs> 면역치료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부작용 없이 내 몸을 잘 유지하고 몸을 살릴 수 있다라는 메시지로 위안을 받는 경우들도 있고, 유튜브나 이런 데서 나는 자연요법으로 완치했다, 암이 없어졌다, 뭐 이런 정보들을 조금 더 신뢰하는 분위기도 좀 있는 것 같긴 하고요. 근데 매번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좀 주의를 하셔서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이 유사의학들은 어떻게 보면 상업적인 이득을 노리고 이런 컨텐츠들을 만들고 환자분들한테 정보를 제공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대학병원에서 말을 안 해주는 치료, 그다음에 암을 고치는 비밀 치료, 부작용 하나 없이 암을 정복하는 치료, 이런 이제 소위 말하는 환자분들이 이 현혹될 수 있는 이제 문구들을 통해서 고가의 치료 패키지를 판매라는 <laughs> 표현은 그렇지만 그런 경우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많이 혼선들이 있겠지만 주의 깊게 살피시는 게 꼭 필요할 것 같고, 이제 의료진으로서는 이제 왜 유사의학들이 아직까지는 권고드리기 어려운지, 왜 위험한지들을 진료 현장에서 조금 더 잘 전달하는 부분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항암 치료를 앞두고 있거나 항암 치료를 현재 받고 있는 분들께 교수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자면 어떻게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
제일 마지막 질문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사실 항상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기는 한데, 항암 치료를 하는 부분들은 굉장히 어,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기거든요. 암 때문에 생기는 부분들 말고도 치료 과정이나 치료 약제 때문에 생기는 증상들도 있고, 암이나 치료 약제랑 무관하게 생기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인적으로 환자를 같이 케어하고 증상들을 체크하고 하는 과정들이 필요한데, 너무 제한된 진료 시간들에서 그런 부분들을 다 같이 얘기를 나누는 게 참 어렵다 보니까 저도 막 피검사 괜찮고 컨디션 괜찮은 분들은 되게 짧게 <laughs> 면담하고 투약하고 가시라고 얘기를 드리는 경우들도 있는데, 어, 저희는 어떻게 보면 이제 같이 마라톤을 뛰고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이 장기전인 만큼 환자분도 너무 사실은 이제 절망적이거나 왜 나만 이런 상황이 생겼지 너무 우울해하시지 않고 같이 발맞춰 나가면서 조금 더 의지를 가지고 긍정적인 생각들을 하면서 잘 이겨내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오늘의 컨텐츠랑 관련해서 <laughs> 한마디 덧붙이자면 이런 부분들은 사실 외래에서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길게 말씀드릴 기회도 시간도 많지 않았던 게 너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 그만큼 환자분들이 불편하신 부-, 표현일 수도 있지만 절박함이 크다고 생각이 돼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질문이 많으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사실은 강하게 저희가 권고드릴 만큼의 근거가 충분한 이제 보완대체요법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 하면 저희가 말씀을 먼저 <laughs> 드릴 테니 몰래 몰래 <laughs> 하시진 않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이런 정보들을 저희가 그래도 짧은 시간 안에라도 최대한 대답을 잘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한번 꼭 외래에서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여러 정보들이 있지만 이제 부디 잘못된 정보에 혹하지 마시고 이제 올바른 정보들을 통해서 건강관리를 잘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